안녕하세요. 주식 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10월 27일 어느덧 장이 1시 반이죠. 지금 1시 반 장이 좀 시작되었고, 지금 장을 좀 보는데 오늘 주목받는 종목들이 대부분 K컨텐츠주, 버킷스튜디오나 쇼박스 이런 것들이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 그 외에 이어서 덱스터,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에서 덱스터도 K컨텐츠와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이런 종목들이 좀 잡혀서 계속 가고 있는데, 황금타점 검색기에는 덱스터가 이전에도 잡혔었죠. 이전에도 잡혀서 오늘 17%까지 수익을 주고 거의 24%까지 갔다 왔고, 금일 버킷스튜디오가 보시면 자, 이때 떴습니다. 이때 떴죠. 이때 11시쯤에 떴습니다. 11시쯤에 이쯤 떠서 상한가를 보내버리는 모습이죠. 11시에 떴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쇼박스 1시에 떴습니다. 쇼박스 1시. 쇼박스가 1시에 떴기 때문에 이쯤 떴고 지금 거의 수익권 거의 몇 프로인지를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이쯤에 떴으니까 아마 한 충분히 수익권이 충분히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쯤에 떴으니까 지금 수익권이 거의 한 10% 정도 넘게 수익이 났네요. 자, 그 다음 버킷스튜디오도 오늘 상한가 방금 확인을 했고요. 거의 2시간 만에 상한가를 다 말아주면서 버킷스튜디오가 위메이드와 빗썸 공동 경영을 한다라는 뉴스가 뜨면서 지금 수익권을 좀 많이 챙겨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볼만한 종목들은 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도 같이 오르고 있죠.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도 이때 매수 타점 같이 걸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고, 금일 메타버스 관련해서 LMS 같은 경우도 11시 15분에 포착을 해서 11시 15분에 포착을 해서 이쯤 포착을 했네요. 이쯤 포착을 해서 여기서 상한가를 보내버리는 모습. 충분히 타점이 아주 괜찮았죠. LMS까지 상한가를 잡으면서 금일 오늘 상한가 나온 종목들을 거의 다 잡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쇼박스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쇼박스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정말 정확하다라는 것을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덱스터는 7월 5일날 포착이 돼서 147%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147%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지금 계속적으로 수급이 좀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좀 대시세 이제 주검남 선취매 검색식, 즉 대시세 검색기가 좀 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국전약품이나 알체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수익이 잘 나고 있고, 뭐 자이언트 스텝도 이 당시에 17%나 나왔고, 이때 7월 19일 날이었고 다음날 수익권 다 챙겨주면서 금일은 다시 조정 구간 줬음에도 불구하고 고가권 뚫면서 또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뭐 이때 정말 많죠. 뭐 6월에도 지금 세 번째 검색식을 조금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수익이 잘 잡혀서 뭐 네이처셀, 홈센터홀딩스 이렇게 이때 보시면 다 수익이 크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좀 상한가를 이 검색기들에서 다 잡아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5월 18일 날 KG ETS가 떴고 이때부터 쭉 가서 거의 180%, 뭐 액션스퀘어, 수성이노베이션, 선익시스템. 자, 이것도 메타버스 관련해서 81%나 올랐죠. 81%나 올랐고 이런 종목들이 제 검색기에 잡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선취매 검색식 세 번째 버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오늘도 또 수익을 좀 크게 내셨을 거예요. 수익을 좀 크게 내셨을 거니까 많은 분들 수익 내셨으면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이 그래도 많이 조금 횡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했었습니다. 하락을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테마군들을 잘 잡아준 것 같고 쇼박스는 계속 상승을 하네요. 쇼박스는 <laughs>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고 쇼박스는 오늘 금일 거의 한 이때 잡았으니까 11시 7분에 잡았죠? 1시 7분이면 1시 7분 이때 잡았네요. 이때쯤 잡았으니까 지금 거의 4%, 뭐 1%, 거의 한 10% 정도 수익이 났네요. 10% 정도 수익이 났으니까 많은 분들 뭐 쇼박스나 버킷스튜디오 잡고 계신 분들은 내일 수익 실현 혹은 뭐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되겠고 일부 수익 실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충분히 수익권이 나오는 종목들을 다 잡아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 오늘 수익 잘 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행히 오늘도 수익으로 잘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10월 27일 금일장 저는 조금 빠르게 마무리를 하고 저는 다시 재택근무라서 일을 해야 해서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많은 분들 검색기가 정말 위력이 괜찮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위력이 괜찮고 많은 분들 좀 검색기 쓰시면서 이게 나쁘지 않다라는 것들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많은 분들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와, 쇼박스가 <laughs> 정말 힘이 대단하네요. 쇼박스가 정말 힘이 대단하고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쇼박스 수익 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아마 상한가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부는 익절하시고 시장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타점이 정말 괜찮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1시에 잡았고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15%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 잠깐의 시간 동안. 자, 이 검색기 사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금일 카카오톡 링크를 열어놓을 테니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성투하시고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